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숲 여기는 인제 대자연에서 느끼는 치유.
인제에서 가치를 찾아가는 채널 이제인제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람사르 습지 1호가 어디인지 아세요? 네, 인제에 위치하는 대암산 용늪입니다. 다양한 생태 체험이 가능한 유일한 고층 습지입니다. 아무나가 아닌 사전 신청한 오직 당신만이 탐방 가능해요. 걷기 산행 또는 임도를 통해 차량으로 접근이 가능해요. 저기 멀리 북녘 땅을 전망해보세요. 접경지역이라 아래 양구 펀치볼도 보이는군요. 설악산, 금강산도 바라보는 조망 맛집이기도 해요. 대한민국 람사르 습지 1호 대암산 용늪입니다. 벌레를 잡아먹는 식물 아세요? 네, 끈끈이주걱턱입니다. 그리고 삽도 살고 있다고 하네요. 자, 한 발자씩 늪에 빠져보아요. 대암산 늪에 빠져 용을 만나고 싶으신가요? 세상 없는 생태를 체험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인제로 오세요.